내 방엔 짐이 아주 많다.
어, 사실은 놀랍게도 침대인데요. <laughs>
방 안에서도 물건을 잃어버린다.
쫀득이를 좋아, 좋아하시나 봐요.
네, 제 친구가 고맙게도. <laughs>
나는 정리정돈이 어렵다. 어? 내 얘긴데? 싶으셨던 분들 많으시죠? 오늘의 사연자님도 똑같은 고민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보니까 이렇게 나는 단순하게 살기로 했다가 이렇게 딱 있는데
이거는 저의 희망사항이고요. 실천을 못하고 있는 상태예요. 보시다시피. <laughs>
비포애프터 사십팔 화 세상에서 정리가 제일 어려웠다는 사연자님을 만나봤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함께 들어간 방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띈 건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원래 침대였지만 하나둘 물건을 쌓아두게 되면서 지금은 사용하지 못하고 다른 방에서 주무신다고 해요. 이 작은 삼 평 방에 천팔백 사이즈, 즉 성인 남성의 키만한 책상과 한쪽 벽을 다 가리는 옷장 등 큰 가구가 들어차 있어 생활 반경이 매우 좁다는 점도 고민이라고 하셨습니다. 깜빡거리는 형광등은 한 번 교체했는데도 고쳐지지 않아 그냥 불을 끄고 지내야 하는 답답한 공간이 됐다고 합니다. 사연자님도 나름 정리해보려고 매트망이나 정리박스 등 수납용품을 사서 시도해봤지만 정리정돈의 규칙이나 요령이 없어 매번 실패했다고 하셨어요. 적어주신 사연을 바탕으로 사연자님과 이야기를 더 나눠봤습니다.
어, 사연에 두려워하지 말았으면 좋겠다고 적으셨던데 그거 왜 그렇게 적어주신 거예요?
어, 일단 저는 조울증, 성인 ADHD, 무기력증 같은 정신질환과 함께 <laughs> 또 저희 고양이들과 함께 살고 있는 평범한 사연자입니다. <laughs> 남들이 보면은 되게 정돈 안 된 공간에서 있고 싶나?
음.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제일 싫은 게 저예요.
음.
<laughs> 나름대로 수납, 서랍장 이런 것들을 그냥 일단 사들여 놓고 제가 정돈하는 요령도 없고 방법도 잘 모르다 보니까 실행을 못하고, 네.
음, 시도는 했지만. 어. 신청하기까지 조금 고민도 있으셨을 텐데.
아, 네, 그럼요. 굉장히 많은 <laughs> 고민을 했는데요. 제가 우울증을 핑계 삼는 사람처럼 보일까봐 그런 걱정도 많이 했고, 네, 그러면서도 우울증이나 어, 성인 ADHD 같은 정신질환들이 특별한 일이 아니다, 그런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되게 많은 분들이 같은 아픔을 겪고 계시다고 생각을 하고 저같이 좋은 기회로 많이 변화할 수도 있다는 그런 약간 희망 메시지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용기를 내게 됐습니다.
용기 내 신청해주신 사연자님에게 따뜻한 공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공간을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모든 것에 앞서 먼저 공간에 쌓인 묵은 짐을 버리는 것부터 시작하기로 했어요. 연차를 낸 사연자님과 저희 팀 디자이너분들이 힘을 모아 공간을 비우고 큰 가구들은 해체해 처분했습니다.
어떠세요?
뭐예요?
지금 이렇게 깔끔해지는 공간을 보니 어, 저희 일 층을 안 눌렀어요. <laughs>
꼬박 하루 동안 이 많은 짐을 사연자님과 함께 정리했어요. 비포, 애프터. 청소만 했는데도 공간이 깔끔해졌죠?
이번 공간 디자인 컨셉은 가구 배치와 수납 단순화입니다. 사연자님에게 정리정돈이 어려웠던 건 공간에 규칙이 없기 때문이었어요. 무엇보다 쉽고 단순하게 공간을 구성하는 게 중요했습니다. 이렇게 이분할로 업무 공간과 생활 공간을 나누고 책상 근처에 하나, 침대 근처에 하나, 대칭 구조로 수납장을 놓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와 함께 공간을 정리한 이후에도 사연자님이 이 공간을 잘 갖고 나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소품으로 공간을 채워봤어요. 그럼 완성된 공간 함께 보실까요?
오늘의 집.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가장 크게 달라진 건 구조입니다. 벽지는 새로 깔끔하게 도배하고 몸에 열이 많아 일 년 내내 창문을 열고 생활한다는 사연자님을 위해 주요 가구들은 다 창가 쪽에 배치했어요. 먼저 책상 쪽은 일과 취미의 공간입니다. 너무 커서 오히려 물건을 많이 올려두게 됐던 큰 책상 대신 천사백 사이즈의 책상을 놓아드렸습니다. 이렇게 책상은 업무기기와 필요물품 위주로 정리할 수 있는 사이즈가 좋아요. 사연자님은 레진아트를 만들거나 아이패드로 그림을 그리는 등 책상에 앉아서 하는 취미가 많으셨어요. 그래서 책상 옆에 기역자 배치로 취미용품과 업무용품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장을 놓아드렸습니다. 이렇게 정리 동선이 짧으면 물건을 사용하고 바로바로 정리할 수 있어요. 책상 옆에는 침대를 두었는데요. 하루 종일 재택근무를 하는 사연자님이 쉬실 때만큼은 일과 거리두기 하실 수 있도록 파티션으로 공간을 분리했습니다. 파티션을 중심으로 침실 쪽은 블라인드 컬러를 다르게 해 공간 분리를 극대화해주었어요. 그리고 누웠을 때 사연자님 시선에만 닿는 파티션 안쪽은 미니 덕질존으로 만들어드렸습니다. 집에 있을 때도 마음이 편치 않았다는 사연자님을 위해 침실 쪽은 안정감을 주는 웜 그린 컬러로 채웠어요. 특히 침구는 반려묘 보리, 서리와 함께 편하게 주무실 수 있도록 고양이 털이 잘 박히지 않는 알러지 케어 이불로 골라봤습니다. 푹신푹신한 이 침대는 흔히 사용하는 서랍형 수납 침대가 아닌 lift-up 침대입니다. 한번 들어 올리면 상판이 계속 고정되는 제품이라 편하게 짐을 정리할 수 있어요. 잘 꺼내지 않는 짐은 모두 이곳에 정리했는데요. 사용 빈도가 적은 짐을 정리할 땐 어디에 뭐가 있는지 잊기 쉬우니 이렇게 라벨지로 표시해두면 좋습니다. 저희는 블루투스 연결이 되는 라벨 프린터를 사용했어요. 디자인이 예뻐서 소품처럼 올려두어도 좋은 제품입니다. 반대로 자주 사용하는 짐들은 침대 맞은편 옷장과 수납장에 정리했습니다. 화장대와 거울, 옷장을 한쪽에 배치해 문까지 이어지는 외출 동선이 편해졌어요. 옷장 앞엔 한 주 일정을 정리할 수 있는 위클리 플래너를 걸어드렸습니다. 감성적인 디자인이라 포스터로도 활용 가능해요.
그리고 중요한 일정은 바로 기록하실 수 있도록 보드마커와 메모지도 공간에 구비해뒀습니다. 이렇게 용도에 맞게 수납 공간을 배치하고 정리를 도울 소품들을 활용하면 공간 정리가 훨씬 쉬워지겠죠? 그리고 다가오는 봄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공간 곳곳을 채워줄 소품을 골라봤어요. 원래는 식물을 두려고 했는데요. 반려묘가 있는 집이라 생화 대신 조화 화분을 놓아드렸습니다. 수납장 위엔 그린 매트를 깔고 사연자님이 모은 피규어와 소품들을 정리해드렸어요. 사연자님이 하루 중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책상 위엔 귀여운 캐릭터 달력과 텀블러도 구비해드렸는데요. 수익금 일부가 유기동물 시설에 기부되는 제품으로 골라봤습니다. 고장났던 형광등은 고쳤지만 불을 꺼도 공간이 어둡지 않도록 공간의 보조 조명도 여러 개 놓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세팅 마지막 날 폴라로이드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 수납장과 옷장 앞에 붙여두었는데요. 이렇게 하면 정돈된 상태나 각 물건의 위치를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스타일링 끝!
오늘의 집.
쌓여있던 짐들이 오랜 시간 방치돼 있던 before에서 쉽고 단순하게 정리정돈의 규칙을 만들 수 있도록 꾸며본 오늘의 비포애프터 재미있게 보셨나요? 이번 프로젝트는 용기 내 공간을 보여주시고 함께 바꿔주신 사연자님의 노력 덕분에 더욱 의미 있는 공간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촬영이 다 끝난 후에도 공간을 잘 유지하고 계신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 보내주셨어요. 이전엔 발 디딜 틈이 없어서 방에 잘 안 들어왔던 고양이들이 이젠 맨날 사연자님 방에서 지낸다는 귀여운 소식도 들려주셨습니다. 공간을 하루아침에 바꾸는 건 불가능한 일이지만 시작이 반이라는 말처럼 이렇게 차근차근 습관을 들이면 어렵지 않을 거예요. 공간 정리가 어려웠던 많은 분들에게 이 영상이 용기와 도움을 드렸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Myself. Let me rest in your arms until the morning comes and fades away.